E-mobility 전문 솔루션 업체 에스엔케이 조성구 이사입니다. 에스엔케이는 전기를 동력으로 움직이는 e-mobility, 예를 들어 전동 킥보드나 전기 자전거, 전기 오토바이 등에 들어가는 배터리팩과 그 배터리를 충전하는 충전기와 충전 스테이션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에 두 가지 방식의 충전 스테이션을 새롭게 출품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배터리를 교체하여 충전하는 방식의 B스테이션이고, 두 번째는 모빌리티에 직접 연결하여 충전하는 방식의 M스테이션입니다. B스테이션의 경우 최근 이컬사와 함께 삼륜차 전용 배터리팩과 스테이션을 개발했으며, M스테이션은 현재 엘에이치와 함께 아산시에서 실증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에스엔케이는 배터리팩의 비엠에스부터 자체 설계하여 고객사가 원하는 사양에 맞춘 배터리팩을 제조 판매하고 있습니다. 에스엔케이 충전기는 인증을 통과한 제품으로 구십오 퍼센트의 높은 충전 효율을 자랑합니다. 가장 큰 강점은 배터리팩과 충전 스테이션을 모두 개발할 수 있는 역량과 배터리팩과 충전 스테이션 간의 양방향 통신을 통해 배터리팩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여 과충전으로 인한 화재 사고 없이 안전하게 충전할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에스엔케이는 배터리팩과 충전기 등의 부속품을 넘어 e-mobility 자체 설계, 생산부터 외부 충전 스테이션에 이르기까지 모든 e-mobility 전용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환경 오염을 줄이고 탄소 중립 사회를 구축하는 기업으로 나아갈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